응용책 110페이지 보면 되겠죠? 1번. 세 장의 수카드를 모두 한 번씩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대분수가 있답니다. 그쵸?
네.
대분수 중에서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합을 찾으래. 그치? 맞아?
네.
그러면 지금 4, 5, 6을 쓰는 거잖아. 그치?
네.
맞아요? 그러면 가장 큰 대분수 뭘까? 자연수가 뭘까? 6과
5분의 4.
얘가 지금 제일 클 거고요. 그쵸? 적고 있죠? 그 다음에 가장 작은 거는 뭘까요? 가장 작은 건 뭘까요?
4와
4와 5, 6분의 5.
그렇지. 4와 6분의 5. 얘가 지금 가장 작은 대분수가 될 거야. 그치?
네.
자, 그러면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뭘 구하래?
합.
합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아하, 6과 5분의 4 하고 4와 6분의 5를 더해주면 되는 거지.
네.
맞아? 그런데 분모가 어때요?
달라요.
달라요.
다르니까 뭘 해줘야 되죠?
통분.
뭘 해줘야 되죠?
통분.
통분해줘야 돼, 그치? 자, 그러면 30으로 통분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응. 그러면 6과 30분의 여기 얼마 곱해야 될까요?
6.
6.
6. 그럼 여기도 6. 그러면
24.
24 더하기 그 다음에 4와 30분의 여기 얼마 곱해야 돼?
25.
5.
여기 5. 그러면 분자도 5. 그럼 5 곱하기 5니까 25.
25.
그러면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해주면 되죠?
네.
자, 얼마예요?
70.
10 하고 그 다음에 30분의 분자끼리 더해주면 얼마지?
49.
49. 맞아?
네.
그러면 얘는 10과 30분의 49 이렇게 쓰면 될까요?
아니요.
안 되지. 왜? 얘가 가분수잖아요. 그쵸?
네.
네.
그러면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야 되겠다. 그치?
네.
그럼 뭐야?
11과
11이야? 아, 우선 이거야.
1과
1과 30분의
19.
응. 19, 그치?
아.
맞아요?
네.
그러면 10 더하기 1이니까
11.
11과
30분의
19.
주원이가 말이 없네. 주원이 이해되고 있어요? 대답을 해줘야 돼요. 알겠죠?
네.
그래서 1번의 답은 이렇게 된다.
다 됐나요?
네.
그럼 2번 넘어가도 돼요?
네.
네. 2번. 영민이네 학교 축구부는 축구 연습을 오전 10시에 시작해서 1과 12분의 1 시간 동안 하고 끊고 20분 동안 쉬었습니다. 끊고 그 다음에 다시 축구 연습을 시작해서 1과 2분의 1 시간이 지난 후에 연습을 끝냈습니다. 끊고. 그럼 있잖아, 연습 시간을 찾으라는 거네요. 그쵸?
네.
연습이 끝난 시각이네. 그치? 맞아? 그러면 연습을 시작한 시간에서 총 연습한 시간을 더해주면 끝난 시각 나오겠지?
네.
맞아? 그러면 연습한 시간은 얼마일까요? 이거잖아. 그치?
네.
자, 그러면 얼마 동안 했대?
네.
처음에?
예, 오전 10시에 시작하여
1과 12분의
몇 시간 동안 했대?
1과 12분의 시간.
응, 1과 12분의 1 시간 동안 했고요. 그쵸?
네.
2시간 5분.
맞아? 근데 그러고 나서 몇 분 동안 쉬었어?
20분 동안.
20분 동안 쉬었어. 그러면 20분 동안 쉰 시간도 연습한 시간에 포함이 되겠죠. 시간은 뭐 쉬는 시간은 포함하지 않고 이런 건 없으니까요. 그쵸?
네.
응. 자, 그러면 여기다가 20분을 더해주고요. 그쵸? 그 다음에 다시 또 연습한 시간. 다시 연습한 시간.
1과 2분의 1.
1과 2분의 1 시간을 더해주면 총 연습 시간이 나와요. 그쵸?
네.
아, 그러면 요 20분은 지금 단위가 다르잖아. 그치?
네.
자, 그럼 얘를 뭘로 바꿔야 돼? 뭘로 바꿔야 돼?
분수.
분.
분을 뭘로 바꿔야 돼?
시간.
시간으로 바꿔줘야 돼. 그치?
네.
맞아? 그러면 요 20분은요, 60분 중에 20분이잖아. 그치?
네.
그래서 60분의 20 시간 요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지?
네.
네.
아, 근데 여기다 쓰면 안 되겠다. 얘는 60분의 20 시간 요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그쵸?
네.
맞아요?
네.
아, 근데 이거 약분할 수 있겠다. 그치?
네.
몇 분의 몇이야?
30, 10분의
기약분수로.
12분의 4. 아, 아니. 6분의 2. 아니, 3분의 1.
기약분수로 해. 3분의 1이죠.
네.
여러분들 저 시계만 봐도 알 수 있어요. 20분은요, 60분 중에 20분이니까 얘는 3분의 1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치?
네.
맞아? 아, 그러면 여기는 3분의 1 시간으로 바꿔주면 되겠네.
네.
맞아요?
네.
그럼 시간제 단위가 맞춰질 거야. 그럼 1과 12분의 1 더하기 더하기 안 들려 뭐라고?
3분의 1. 3분의 1.
그렇지. 3분의 1. 그 다음에
1과 2분의 1.
1과 2분의 1.
그렇지. 1과 2분의 1. 다 지금 시간으로 바뀌었으니까 이제 이렇게 써도 돼요. 그쵸?
네.
그러면 얘 분모가 지금 어때요?
달라요.
달라요. 그래서 뭐 해야 돼?
통분.
통분해야 돼. 그치? 그러면 몇으로 통분하는 게 빠를까?
12.
맞아. 그럼 1과 12분의 1은 그대로, 그치?
네.
그 다음에 여기는 12분의
4.
그렇지. 그 다음에 1과 12분의
6.
6. 주원 이해돼?
네.
자, 그러면 여기서 다 더해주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네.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해주면 뭘까요?
2.
2 하고 12분의 얼마야, 분자?
11. 11.
11.
그렇지. 이렇게 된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얘가 지금 몇 시 몇 분이냐고 물어봤네, 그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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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얘는 2시간 하고도
55.
12분의 11 시간만큼 더 지난 거잖아, 그치?
네.
자, 그러면 얘는 2시간 하고도 몇 분일까요? 이걸 분으로 바꿔야 되죠?
네.
네.
맞아? 자, 그러면 60분의 몇으로 바꾸는 게 낫겠다, 그치?
네.
네.
얘가 처음에 60분의 20이었으니까요, 그쵸?
네.
뭐야?
55.
55분.
60분의 55시간. 결국에 이거 몇 분인 거야?
55분.
이거 몇 분인 거야?
2시간 55분.
2시간 55분.
그렇지. 그러면 2시간 55분 동안 연습을 했어요, 그쵸?
네.
네.
맞아? 자, 그러면 연습이 끝난 시간을 물어봤지?
네.
맞아? 그러면 연습이 끝난 시간, 시각. 그럼 얘는 얘가 오전 10시부터 했다 그랬어, 그치? 맞아요?
네.
여기에서 2시간 55분을 더해주면 되겠네, 그치?
네. 네.
네.
2시간 55분. 그러면
12시.
12시 50.
무슨 오전, 오후?
오전 12시.
오전 12시.
새벽이에요? 오전 12시면 새벽이에요.
아, 오후 12시.
오후에
그렇지. 오후 12시.
55분.
55분.
그렇지. 오전 12시는 새벽을 말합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그쵸?
그때까지 연습만.
그때까지 축구를 계속한 거예요? 어머 세상에. 공부를 그렇게 했으면 하버드를 갔겠구만.
자, 다 적었죠?
네.
3번. 그림을 보고 8분의 5를 분모가 다른 두 단위 분수의 합으로 나타내래. 자, 단위 분수 밑줄 쳐놓으세요. 초등학교 3학년 때 잠깐 배웠을 수도 있겠는데 단위 분수란 단위 분수 밑줄 치고 화살표로 좀 써주면 단위 분수는 분자가 1인 분수를 이야기를 해요.
그런 거 있었어요.
분자가 1인 거 있었어요. 자, 그러면 7분의 3 예시를 들어서 이건 안 써도 돼.
배운 것 같긴 한데.
7분의 3은요. 7분의 1이 몇 개 있다고 하나요?
세 개.
세 개.
3개. 그때 그 7분의 1이 단위가 되는 거잖아. 그치?
네.
네.
그래서 단위 분수야. 그래서 단위 분수야. 단위가 되는 거니까.
네.
어,
센티미터나 이런 것들처럼요. 이해돼요?
네.
네.
조연이 이해돼?
네.
응. 그런데 지금 얘를 자세히 보니까 분자가 뭐야?
1.
1.
1이야. 그럼 단위 분수의 특징은 분자가 1인 분수라는 거 알아주면 되겠네. 그치?
그럼 10은 안 되나요?
맞아요? 안 돼요. 안 돼요. 분자가 무조건 1이어야 돼요. 알겠어요?
네.
네, 안 되는 거 이상하게 물어보지 마세요. 자, 그러면 지금 색칠한 그림을 보면 8분의 5만큼 칠해져 있어. 그치?
네.
얘는 8분의 몇만큼 칠해져 있는 거?
8분의 4.
가운데 거? 8분의 4 더하기 뭐야?
8분의 1.
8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어 지금은요. 그쵸?
네.
근데 단위 분수를 표현하래.
네.
그치?
네.
네.
그러면 얘를 적어놓긴 적어놔야 돼. 근데 네모칸에 적을 건 아니야. 그러면 요 8분의 4를요. 분자가 1인 걸로 만들어주면 되지?
5, 네.
뭐야? 그럼 여기 2로 되는 거 아니야?
2분의 1.
그치?
네.
네.
아, 그러면 아하. 그럼 얘는 몇 분의 몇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8.
2분의 1 더하기 8분의 1.
그렇지. 2분의 1 더하기 8분의 1 이런 식으로 나타내 주라 이거네요. 그죠?
네.
이지하네요.
응.
이것만.
분자가 무조건 뭐여야 돼?
1.
1이어야 돼. 알겠어?
네.
집에 가서 바로 풀어보길 바래요.
네.
다음 시간에 왔는데 단위 분수 다 틀려 있으면 진짜 답이 없을 것 같아.
단위 분수가 뭐예요? 다음 시간에 물어보면 안 돼. 내가 물어볼 거야.
어차피 써놔서 괜찮은데.
단위 분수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는데 몰라요 이러면 진짜 엄마한테 이를 거예요. <laughs> 복습 안 한대요. 이렇게 엄마한테 이를 거야. 엄마가 치사한 방법 쓸 거예요. 자, 봅시다. 4번 넘어가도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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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12년 런던 올림픽 여자 장대 높이 뛰기에서 옐레나 이신바예바는 동메달을 땄대요. 그쵸? 필요 없어.
필요.
리로이.
히로링. 아, 그러면 이날 이신바예바의 기록은 여자 장대 높이 뛰기 세계 신기록인 5와 50분의 3m보다 36cm 낮았고 끊고. 거기서 36cm의 밑줄 한번 쳐볼래요? 근데 나머지는 다 뭐예요?
네. 분수.
미터.
그렇지, 미터.
아, 미터.
분수도 맞지.
<laughs>
맞아, 분수도 맞아. 근데 얘가 미터로 표기가 되어 있어. 그치? 그리고 답도 몇 미터라고 되어 있어요.
네.
그쵸?
네.
맞아?
네.
그러면 이 센티미터를 미터로 바꿔주는 작업을 먼저 해야 되겠네.
네.
네.
맞아? 자, 어쨌든 또 계속 읽어보면요. 2012년 자신의 최고 기록인 4와 4분의 3m에도 도달하지 못했대요. 그쵸?
네.
그러면 2012년 이신바예바의 런던 올림픽 기록은 자신의 최고 기록보다 몇 미터 더 못 미치는지 구하래요. 결국에 확인 사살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그쵸?
아.
1월 달에 점수는 이랬고 2월 달에 점수는 이랬는데 네 평균 점수는 80점이었어. 자, 그러면 몇 점이 모자란 걸까? 이런 식이야, 그치? 맞아? 잔인해, 아주. 자, 그러면 우선 1단계는 2012년 올림픽, 런던 올림픽 기록을 찾아야 돼요. 그쵸?
네. 네.
자, 그러면 얘는 지금 보니까 세계 신기록인 5와 50분의 3m보다 36cm 더 낮았대잖아, 그치? 그럼 낮은 거니까
네.
네.
뭐야?
삐.
빼기를 해야 되는 게 맞죠?
B.
네.
맞아요? 아, 그런데 이걸 먼저 쓰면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이거를 먼저 바꿔야 돼.
바꾸는 거 먼저. 바꾸는 거 먼저. 빼기 하는 건 알았으니까 바꾸는 거 먼저. 아, 근데 36cm는 몇 미터일까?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그쵸?
네.
아, 그러면 얘는 100분의 36이잖아.
100분의 40.
그치?
와.
맞아?
네.
네.
그러면 100분의 36m니까 이거를 약분해 좀 해주면 50분의
18.
18.
18m가 되나요? 그쵸?
네.
네.
왜 또 약분을 할 수 있네. 그치?
네.
네.
그러면
어.
4로 약분해도 되겠네요. 그쵸?
네.
그럼 25분의 9?
9.
맞아?
네.
네. 이제 더 약분할 수 있네.
이제 더 안 돼요. 기하분수로 먼저 나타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런던 올림픽 기록은
네.
기록은 아까 5와 50분의 3m에서 25분의 9m를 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네.
네.
자, 그러면 얘 분모가 다르니까 뭐 해야 돼?
통분.
통분해야 돼. 그러면 5와 50분의 3 빼기 50분의
빼기 50분의 18.
그러면 3에서 18 뺄 수 있어, 없어?
뺄 수 있어요.
아, 없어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앞에서 빌려와야 돼, 그치? 그럼 여기 4, 그 다음에 여기는 분모만큼 빌려오는 거야, 맞지?
네.
자, 그러면 얘는 4와 50분의 53 빼기 50분의 18이 되는 거네, 그치?
네. 18.
네.
그러면 4와 50분의 빼기 해주시면 얼마예요?
36.
다시 35.
35.
13에서 8 뺐는데 어떻게 35.
아, 35.
맞아? 근데 이거 약분할 수 있어, 그치?
네.
그러면 5로 약분해주면 여기 10, 얘는
7.
7.
7. 그러면 4와
4와 10분의 7.
10분의 7m가 지금 런던 올림픽 기록이야, 그치?
7.
네.
그러면 2단계로 넘어가도 되겠네요, 그쵸?
네.
근데 이 런던 올림픽 기록은요, 4와 4분의 3m에도 미치지 못했대요, 그쵸?
네.
맞아? 그러면 얼마나 더 못 미치냐라고 했으면 자기 기록에서 런던 올림픽 기록 빼주면 되겠네, 그치?
네.
맞아?
네.
자, 그러면 두 기록의 차이는 그러면 기록의 차는 4와 4분의 3에서 4와 10분의 7을 빼주면 되겠네요, 그쵸?
네.
그러면 통분해줘야 되겠다, 그치? 최소 공배수로 통분해주면 빠르겠네.
네, 20.
맞아?
네.
그러면 4와 20분의
15. 15.
그렇지. 그 다음에 빼기 4와
20분의 14.
20분의 14.
응. 그러면 4 빼기 4니까 자연수 없어지고 그 다음에 분수 부분끼리 빼주면 20분의
1.
1 미터 만큼 더 부족하네요. 그죠?
네.
아, 확인 사살 정말 잔인해, 잔인해.
20분의 1m 하나 못했는데 그걸 또
그치?
대체 왜 이걸 확인하는지.
20분의 1m면은 몇 센티미터예요?
몇 센티미터일까요?
어?
5cm.
그렇지, 5cm.
도대체 이런 문제를 왜 만드는 걸까요? 마치 스일이야, 아니, 스일이야 뭐지, 도영이가 달력을 이상하게 찍듯이 참 이상한 문제요.
여러분들 어찌됐든 간에 공부시키려고 지금
뭘
도대체 시계는 왜 고장난 거지?
올림픽
그리고
올림픽 기록까지 꺼내 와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
또 막 달리기 사이 막 거리 같은 것도 하고 뭐 물감 묻어가지고 그것도 찾으라.
<laughs> 그래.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빨리 미시네요.
숙제는 당연히 여기까지 113쪽까지 숙제가 되겠죠?
네.
네.
네, 여기까지 해오시면 됩니다.